현대제철이고요. 종목은 현대제철 매수가가 39,200원에 비중이 30%, 금요일부터 상승세인데 더 지켜봐도 될까요? 라는 문자 2211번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현대제철이 이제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 거의 박스권에 갇혀 있다가 지난주 금요일 한 차례 급등이 나왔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3.9% 강세를 보이면서 39,500원까지 단숨에 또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 또 하반기에 전망 긍정적인 리포트 굉장히 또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전문가님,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져가 볼까요? 어떻게 볼까요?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기관 쪽에서도 주목하고 있다는 관점에서 충분히 기관 매수세가 또 들어와줘야지 이런 대형 종목들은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보니까 외국인 기관 쪽 지금 쌍끌이 매수세 같이 함께 들어와주고 있고 연기금 쪽에서도 순매수가 이제 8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이어져 온 모습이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에서 가격 인상을 한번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관련 지금 수주가 굉장히 또 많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보니까 현대제철에서 전방산업별 판매량 보니까 굉장히 지금 비중이 엄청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계속해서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부분들을 기대해 본다면은 추가적인 시세 상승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비중이 조금 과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비중만 15%로 해서 움직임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주가가 떨어진다면은 그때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비중 확대해서 가시는 전략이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 축소에 대한 부분만 조금 고민해 보시고요. 일단은 이런 종목은 단기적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거든요. 계속해서 이제 업황 사이클이 다시금 돌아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장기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제 반년 정도는 일단 기본으로 기간 설정하시고 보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때까지 가져갈 수 있다 하신다면은 현재 시점에서 48,000원 구간, 그러니까 10,000원 정도 추가적인 시세 상승 가능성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중장기적인 관점 내가 잘 가져갈 수 있다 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가격까지 가져가 보시되 비중적인 부분만 축소하고 가져가시는 전략으로 진행해 보시라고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중 조절 조언해드렸습니다. 15% 정도로 줄이신 다음에 보유하는 전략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